자, 여러분, 저는 이번 하락의 저점에서 또 한 번의 매수를 할 것입니다. 아무 근거 없이 외치는 풀매수 자리가 아니겠죠. 지금 이 구간은요, 우리가 한 시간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ICT 지표를 활용하여 세력이 들어온 order block의 두 가지 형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order block은 바로 위쪽 구십사 케이에서 던진 매도 블럭과 그리고 아래쪽 팔십사 케이에서 들어온 매수 블럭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고 난 뒤에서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우리가 보고 있는 해당 추세선, 단기 상승 추세선을 아직까지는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자, 상승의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은 공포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구조는 여전히 살아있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하나 있다면 지금 가격이 단기적으로 내려온다고 해서 다시 한번 추격해서 숏을 잡으시는 분들은 생각 없이 쫓아가시면 이건 풀매수가 아니라 다시 한번 그냥 청산당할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장에 뭔가 우리가 타협을 해서 베팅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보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하면서 아래쪽에 저점을 잡아내는 것이 완벽한 이번 비트코인 마지막 상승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정수연 전문가입니다. 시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비트코인 튀는 움직임 때문에 지금 들어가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아직까지 계실 겁니다. 근데 지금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거를 맞추는 장이 아니라 짧게 흔들면서 사람들, 우리 개미들을 털어내는 그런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달라진 새로운 차트 분석의 흐름을, 그리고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아, 지금부터의 비트코인의 흐름을 나눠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후에 또 완벽하게 정리를 해왔으니 응원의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 증명 포지션이죠. 저는 아직까지 팔십 점 팔 케이에서 여러분과 롱을 홀딩 중에 있습니다. 해당 포지션에 대한 실시간 수익률은 백구십구 점 영육을 달리고 있고요. 해당 포지션은 제가 모두 다 제 개인 스터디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장기적인 포지션으로 가져갔고 그 외에 다른 아이디로 단기적인 관점까지 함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요런 것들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쪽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여하시면 실시간 제 관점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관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금요일, 이십육일 금요일로 옵션 만기장 쫓아가면 다 죽는 자리입니다. 오전에 우리는 분명하게 이 옵션 만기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전한 자리들에서 모두 매수 매도를 했고요. 오전에는 그 이후부터 상승장 쫓아오면 안 된다 말씀드렸고 지금은 하락한다고 해서 다시 한번 하락을 쫓으면 안 된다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세워야 될 기준은 오늘 옵션 만기가 끝나는 다섯 시 이후의 흐름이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의 흐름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옵션 만기가 뭔지 간단하게 짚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들으셔야 되고 내용이 모자라다면 제가 오늘 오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옵션은요, 쉽게 말하면 우리 선물에서 롱과 숏이 있는 것처럼 옵션 자체는 콜, 상승에다가 베팅하겠다, 풋, 하락에다가 베팅하겠다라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얼마 이상, 백십팔 케이 이상에다가 콜 걸겠다. 자, 그 다음 아래쪽 팔십오 케이 아래에다가 걸겠다. 각 가격별로 콜과 풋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까지 옵션 만기가 있는 날, 그 옵션 만기 시간 다섯 시까지 왔을 때의 가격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베팅한 금액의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이 승패가 결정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게임과도 같은 이러한 룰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옵션 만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이런 옵션 만기가 있는 날이면 보통은 최대 고통 가격까지 이 세력들이 가격을 뒤흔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최대 고통이 무엇인가? 최대 고통은요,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고통을 크게 느끼는 자리, 즉 이 거래소 입장, 이 베팅을 했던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거래소 입장에서는 가장 적게 투자자들에게 돈을 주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요, 옵션 만기 날은 이런 최대 고통 자리까지 가격대가 이동하고는 한다. 왜? 거래소가 강제적으로 가격을 끌어내리거나 끌어올려서 이런 개미들에게 수익을 주지 않기 위한 차트를 만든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 봤을 때 이 옵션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자, 데리비트라고 해서 기관이나 세력들이 중심적으로 돼서 옵션에 우리 기본적인 베이스가 될 수 있는 데리비트 옵션 차트가 있고요. 그 다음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참여가 돼 있는 단기 변동성이 큰 바이낸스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 두 가지 중 무엇을 기준으로 해야 되냐? 이것은 지금 가격대가 어디까지 와 있냐에 따라 굉장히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차트를 모두 다 우리가 분석을 해서 지금 현재가에 있는 지금 실시간 비트코인 차트와 구분을 하여 우리가 이것을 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옵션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바이낸스는 지금 오늘 옵션 최대 고통이 백 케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격이 얼마다? 팔십팔 점 구. 자, 여러분 갈 수 있을까요? 너무 멀죠. 상식적으로 오늘 바이낸스의 최대 고통 자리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데리비트는 어디일까? 구십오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리 줄여도 구십오까지 가기에도 너무나 먼 여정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니 오늘은 최대 고통까지 이 거래소가 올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면 거래소가 이 아래에서 최대한 이 아래 개미들을 많이 죽일 수 있는 포지션의 가격대에서 가격대를 묶어둘 것이다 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 요런 가격대를 봤을 때 팔십팔 점 구, 정확하게 팔십팔 위와 그 다음 구십 아래에서 놀고 있다는 거죠. 그럼 팔십팔을 봤을 때는 콜과 풋 중에서 뭐가 더 높다?
하락에다가 건 사람들이 더 높다. 그렇다는 것은 무슨 말이죠? 오늘 팔십팔 케이 아래로는 내리지 않는다. 언제까지? 다섯 시까지. 그리고 구십 케이는 뭐다? 똑같이 하락에다가 건 사람들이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구십 케이 위쪽으로 살짝만 올렸을 때 우리 개인적으로 봐는 데리비트에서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겠다. 그러니 계속해서 우리 캔들들은 구십 케이를 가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 아래에 수많은 개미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팔십구에서 구십을 횡보하면서 계속해서 싸우려는 자리들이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인 관점을 말씀드리자면 물론 데리비트에서 구십 케이 살짝 올려주는 게 좋겠지만 바이낸스도 지금 보시면요, 구십 케이가 풋 포지션이 정말 많이 높습니다. 그러니 이 거래소 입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구십 케이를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죠? 이전 캔들의 저항을 뚫기가 쉽지 않다. 이전 캔들의 저항이 어디죠? 요런 구간들은요, 좁혀서 보시면은 이전에 캔들들이 계속해서 저항을 맞던 구간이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요런 곳에서 요런 곳에서 탔던 개미들도 다시 한번 이런 곳에서 차익 실현을 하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런 데서 한 번 더 올리려면 거래소가, 바이낸스가 돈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자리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상 더 올린다고 하더라도 구십 케이까지 이 안에서의 또 수많은 차익 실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 장이라고 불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팔십구 케이 마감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장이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런 옵션 만기장이 있으면 오전부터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포지션을 오픈드리고 있는데요. 제 관점을 공유 드리는 것이고 정확하게 팔칠오이팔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렸던 자리죠. 이 자리에서 진입가를 드렸던 이유는요. 우리가 볼 수 있는 한 시간 봉에서의 일목구름을 타파하고 상승을 받고 지지를 받는 하단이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네 시간 자리에서도 정확하게 일목구름의 span two 자리, 우리 일목구름의 핑크색 구름을 span two라고 하죠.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아래쪽에 지지가 있지만 지지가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진입가를 처음부터 세팅 드렸습니다. 그 다음 목표가를 어디로 했냐? 저희가 일 차적으로 본 목표가는 팔십팔 케이였지만 이 차적으로 본 목표가는 구십 케이였죠. 거기에 대한 이유는 뚜렷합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서부터 계속 봤던 이 팔십팔 케이와 구십 케이의 저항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 차와 이 차를 둘 수 있었고요. 다만 팔십팔과 구십 케이를 뒀다고 하더라도 추격을 금지하고 걸어놓고 들어간다. 일 차 이후에는 제가 한 번 더 전량 매도하는 구간 안내 드리겠다 해서 우리 모두 이 구간 이전 캔들의 저항에서 완료를 하면서 사십이 점 칠칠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요런 관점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십이월 단기 대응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십이월 단기 대응은 제가 삼십 분 정도 추가로 초청드린다고 했는데 이제 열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장기적인 관점에서 또 한 번의 롱이 나오기 위한 저점을 잡아야 되죠. 이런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잡기에는 매우 힘드실 겁니다. 왜냐면 지금 장 자체가 많이 죽어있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좀 포기를 했는 약간 그런 감정적인 면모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아 설마 지금 나오겠어 라고 할 때 비트코인은 결국 출발할 수밖에 없다. 모든 투자 상품들의 이런 특징 중 하나이죠. 그래서 이십사 시간 볼 수 있는 이런 관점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혹여나 그런 공유 관점이 필요하시다면 더보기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저희 스터디룸 함께 들어오셔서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오전과 달라진 차트 해석 및 기술적인 요약이 있을까? 그리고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한번 다뤄볼 텐데요. 자, 오전과 지금 좀 다른 게 있다면 결국에는 제가 구십 케이를 어느 정도 지지하고 있었습니다만 우리 매수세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지금 당장 볼륨을 한번 열어봐도 그다지 한번 튕겨 올렸던 이 거래소의 매수세를 제외하고는 매수세가 영 따라주지 않는다. 오히려 차익 실현 매도세만 나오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매수세를 다시 끌어올린다 해도 이 구간을 벗어나긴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팔십팔에서 최대 구십까지 바라보지만 이상적인 가격대는 팔십구까지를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십 케이까지 간다고 하면 조금 더 쌓아서 올릴 수는 있으나 저번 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만약 구십이 옵션 만기였다면 팔십구 점 팔에서 안타깝게 마무리되면서 바이낸스가 돈을 다 내줘야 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옵션 만기에 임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런 알에스아이를 봤을 때도 단번에 올라갔던 것 치고는 다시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다. 자, 그러니 매수세가 부족하다는 것을 여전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요런 옵션 만기장이 끝날 때의 특징이 뭐죠? 이렇게 올려줬던 가격대를 다시 한번 다 털어줍니다. 여러분들은 설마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많은 개미들 중에는 이런 자리에 추격을 했다가 어, 왜 떨어지는지도 모르고 그냥 청산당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되돌림으로 다시 무조건 내려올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방어해줄 구간들이 하나씩 찾아볼 수 있다면 이렇게 청산 heatmap을 한번 볼 수 있겠는데요. 청산 heatmap 다시 보자면 모든 구간들을 정리하고 난 이후에 새롭게 지금 청산 heatmap 자리들이 잡혀 있습니다. 청산 heatmap에서는 이렇게 색깔이 밝을수록 물량이 많다는 뜻이고 현재는 구십 케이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우리 상방으로 간다면 구십 케이를 한번 터트리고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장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라면 아래쪽에 팔십팔 점 일을 찍고 다시 한번 올리는 장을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팔십구 케이 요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요런 곳에 털고 아래로 내려주는 그림 나와도 나쁘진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요 기호를 페어가 아닌 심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많은 물량들이 보이는데요. 자, 그 이유는 이곳에는 현물 물량까지 함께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져가기가 좀 더 쉽고 비슷한 자리인 아래쪽 팔십팔 점 이 케이에서 반등 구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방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요런 구간을 첫 번째 반등 구간으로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들을 차트로 한번 보면 우리가 요 가격대에서 다섯 시에 끝이 난다고 했을 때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구십 케이를 찍고 요 구간을 청산시킨 뒤에 다시 수익 실현과 동시에 아래쪽을 다시 청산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세가 전혀 따라주지 않는다면 전혀 올라가지 않을 테고요. 오히려 되돌림 현상으로 거래소가 매도를 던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하방을 털 확률이 높다. 하지만 요런 구간에서 반등만 해줄 수 있다면 우리 아직까지 비트코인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아직까지 비트코인의 상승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뉴스는요, 오늘 장기적인 이야기를 할 때 꼭 짚고 가야 되는 뉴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요 뉴스의 주요 관점 내용은 뭐냐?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전 세계 주요 중앙은행들이 금융위기 이후 최대 규모로 금리 인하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완전히 버리기 힘든 이유인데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전 세계가 지금 대대적으로 돈을 다시 풀기 시작하는 환경이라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는요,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 자산을 장기적으로 완전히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근데 지금 당장 왜 자꾸 안 가냐? 너 반등 간다고 한 지가 언제냐? 이러시는데 저의 개인적인 관점으로는요, 이런 통화 완화 환경이 하루아침에 여러분 반영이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국면 초반에는 뭐 옵션이나 선물, 청산 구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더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사에 들어간 실제 활용 내용들을 좀 보면 전문가들 의견도 꽤나 비슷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시 긴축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양쪽 리스크가 공존을 하고는 있지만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장기 구조가 무너졌다고 보기에는 힘들다. 단기에서는 지금처럼 사람들 속이면서 흔드는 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쪽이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차트의 조건으로 성립을 두고 내가 생각하는 그 마지막 저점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면 아직은 이 포지션을 홀딩하고 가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바로 우리 ICT 지표, 제가 만든 지표이고 우리가 볼 수 있는 트레이딩 뷰의 에프브이지와 오더블록 중 유의미한 에프브이지 order block만을 표기해주는 지표입니다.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해당 지표가 아닌 트레이딩 뷰에서 사용하시는 order block을 켰을 때는 이 매도 order block이 보이지 않을 거니 요게 궁금하신 분들 나중에 신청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차트를 먼저 얘기 드리자면 요 지표를 활용해서 보면 지금 얼마에서 구십사 케이에서 매도가 한번 터졌죠. order block이 뭡니까? 세력들의 매수 매도 자리를 알려드리는 지표입니다. 그러니 세력이 던진 후로부터 다시 한번 하락이 시작되지만 해당 저점 십이월 십구일에 다섯 시와 십이월 이십사일에 아홉 시에서 다시 한번 저점이 발생되면서 상승 추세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단기적인 상승 추세지만 우리가 이 저점을 모두 다 지켜내면서 오늘도 여기에서부터 옵션 만기장을 겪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order block이 여기에서 매수세로 들어왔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해당 추세선을 뚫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이 매수세를 공격하지 않고 털기 전까지는 우리가 하락의 요지를 보기에는 조금 힘들다. 그 사이에 나오는 변동에 대해서는 대비할 수 있지만 추가적인 완전 파멸의 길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의 관점으로는 오늘 기준으로는 여러분들이 보는 일목구름의 저항을 모두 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해당 구간, 이곳이 바로 이전 캔들의 저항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을 넘고 상방에 있는 청산 물량 등을 모두 청산시켜야 우리가 상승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실시간 대응 스터디룸 통해서 도와드리겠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하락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고 있는 팔십팔 점 삼 케이 정도에서 아래쪽을 털고 올라가는 그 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 이런 청산 구간을 뚫고 내려올 때는 우리가 보고 있는 네 시간 봉의 일목구름 상단입니다. 일목구름은 캔들의 아래에 있는 것은 지지가 되고 캔들의 위에 있는 것은 저항이 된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방 이 차 타점인 팔십칠 점 팔 케이 부근까지 온다면 네 시간 봉의 일목구름 상단이 지지가 돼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한 번의 반등 타점으로 볼 수 있고, 이 구간을 넘어서 온다면 아래쪽에 보이는 span two 자리 혹은 그 아래 추세선인 추세에 따라 달라지겠죠? 팔십칠 케이 부근을 보면서 마지막 저점을 한번 다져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도 계속 여러분에게 전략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차가 됐을 때 어느 정도 보기 힘드시다면 스터디룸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스터디룸은 들어오시면 이렇게 차트 분석 자료라던가 혹은 다른 관점에서의 제 관점, 그 다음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등 여러 가지 자료에 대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수익률과 매 아침마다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시황 자료까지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지표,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자동 매매 지표, 로켓 모양이 들어오면 매수를 하고 셀 모양이 들어오면 매도를 하라. 제 관점과 비슷한 관점으로 코드화를 시켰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지점이 어제자 하방 일 차와 비슷한 지점이죠.
자, 저와 똑같이 가져가는 관점에서는 요것으로 수익을 낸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차트를 공부하시면서 진입가와 목표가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요런 지표까지 지금 모두 다 한 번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이런 구간 신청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링크 눌러서 들어오셔서 지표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표 외에도 스터디룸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일 번, 그 외에 원하시는 거 잘 맞게 선택하셔서 아래쪽 작성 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내가 구글 폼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으로 자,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뭐 여러 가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불필요하신 분들은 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각 번호를 보내주셔도 되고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문자 연결될 테니 그곳에서 각 알맞게 번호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해당 이벤트는요. 제가 뭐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고 아래쪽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댓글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여러분 오늘 장에서도 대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장에서도 수익 실현 이렇게 인증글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항상 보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결론적으로 오늘의 관점은 오늘 옵션 만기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될 예정인데 매수세가 조금 붙어준다면 이전 지지저항을 뚫었을 때 우리가 위쪽에 있는 청산 물량 그리고 구십 케이에 터치되는 청산을 한번 맛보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런 것이 없다면 하방에 먼저 대응을 해주면서 되돌림 구간에 대한 대비가 좀 돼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비트코인 시즌 종료를 외치기에는 조건들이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지쳐있을 때 세력들은 올린다는 걸 명심해 주시고요. 우리는 현명하게 조건에 대항해서 매매하면서 손실 최대한 계속해서 줄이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부터 후속 관점 제 개인 스터디룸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수연이었습니다.